여보, 뭐해? 안 바쁘면 나랑 잠깐 이야기 좀 할 수 있어?
왜? 무슨 일인데? 나 십 분 있으면 회의 들어가야 돼. 할 말 있으면 빨리 이야기해.
여보, 거기 회사에 사람 구한다고 했잖아. 그거 그냥 우리 동현이 취직시키면 안 될까?
사람? 아, 그거 경력자 구하는 거라서 좀 곤란해. 수출 관련 업무라 실무 경험도 몇 년 있어야 하고 외국어도 최소 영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하거든.
아니, 뭐가 그렇게 복잡해? 그냥 당신 작은 아빠한테 이야기해서 한 자리 해주면 안 되는 거야? 아까 엄마한테 연락 왔었는데 내 동생 취직 자리 알아보고 있나 봐.
처남? 우리 회사랑 잘 안 맞을 것 같은데. 작년에 하던 일 있잖아. 당분간 그거라도 열심히 하고 있으라고 해.
배달? 우리 엄마가 내 동생 배달하는 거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잖아. 안 그래도 오토바이 사고 나서 다쳤을 때 다들 엄청 놀랐었는데.
그렇긴 한데 조금 안전하게 다니면 괜찮지 않을까? 우리 회사도 요즘 일손 부족해서 난리라서. 일만 잘하면 누구든지 환영이긴 한데 그래도 최소한 일을 할 줄 알아야지.
처음부터 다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냥 하나씩 가르쳐주면 될 거 아냐. 서류 복사하고 커피 타고 이런 일이라도 시키면 되잖아.
요즘 누가 그런 일 하려고 직원을 써. 안 그래도 업무할 사람 부족해서 난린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당신 작은 아빠가 사장인데 그 정도는 해줄 수도 있지 않아?
작은 아빠 회사니까 더 곤란하지. 괜히 문제라도 생기면 서로 불편해질 게 뻔하잖아. 우리 회사는 전부 사무직 자리밖에 없어서 조금 힘들 것 같고. 내 친구 광수 알지?
광수? 누구지? 기억이 안 나네.
아니, 왜 저번에 우리 집들이 때도 왔었잖아. 안양에서 작은 공장 하고 있다는 친구. 그 친구가 요즘 한국인 직원 뽑기 힘들다고 하던데. 그쪽에 소개시켜줘봐.
공장? 아무리 그래도 공장은 좀 그렇지 않아?
일단 어느 회사든지 다니면서 경력을 좀 쌓아야지. 처남이 지금까지 제대로 된 회사 생활도 안 해봤잖아. 배달 오토바이 타는 게 싫으면 일단 아무 회사라도 다니면서 생산직으로라도 경력을 좀 쌓고 이직을 노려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런가? 일단 우리 엄마한테 물어볼게.
장모님이 아니라 처남한테 직접 물어봐야 하는 거 아니야? 당사자한테 말을 해야지.
걔는 그냥 우리 엄마가 하라면 해.
알겠어. 그럼 장모님이랑 한번 이야기해보고 연락 줘. 나도 광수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내와 결혼한 지 삼 년이 지났어요. 아내는 대학 졸업하고 한 번도 사회생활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작은 아버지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 해외 출장이 잦아서 집을 비우는 경우가 많아요. 힘든 일을 하고 있지만 웬만한 회사 과장 이상의 연봉을 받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는 일에서 만족을 하고 있죠.
작은 아버지에게는 아들 없이 딸만 둘인데 사촌 동생들은 회사 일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어서 저한테 일을 다 가르쳐주고 계세요. 아무튼 문제는 처가인데 아내도 직장생활 해본 적 없이 저랑 결혼해서 전업주부로 살고 있지만 처남 역시 제대로 된 회사를 다녀본 적이 없어요. 예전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작은 회사에 들어갔다가 석 달도 못 채우고 그만뒀다고 하는데 그 이후로 배달일이나 일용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처남 나이도 이제 서른이 넘었고 앞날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장모님이 저한테 처남 취업을 부탁해왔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는 도저히 자리가 없어서 친구 회사를 소개시켜줬고 나름 제 지인이라고 연봉도 기존 직원들보다 많이 주기로 했는데 겨우 두 달 만에 그걸 또 못 참고 그만두겠다고 난리였어요.
이서방, 어떻게 회사를 소개시켜줘도 그런 회사를 소개시켜주나? 우리 아들이 다닐 만한 제대로 된 곳을 해줘야 할 거 아니야.
거기 나쁘지 않은데 처남은 왜 또 그만둔다고 그러는데요?
맨날 잔업시키고 늦게 집에 오는데 내가 그냥 그만두라고 했어. 늦어도 여섯 시면 딱 끝나고 집에 와야지. 허구한 날 사람 붙잡아두고 늦은 시간까지 일 시키니까 내가 아들이랑 저녁도 못 먹어.
아니, 방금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지금까지 야근 딱 세 번 했다던데요? 그리고 회사 다니다 보면 급한 일 있을 때 잔업 좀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맨날 정시 퇴근 할 수 있는 회사가 어디 있어요?
정해진 근무 시간이 있는데 왜 늦게까지 일을 시켜? 내 새끼 저녁이라도 제대로 챙겨 먹일 수 있어야지.
회사에서 점심 저녁 다 주잖아요. 장모님 요즘 그 정도 회사 잘 없어요. 까놓고 말해서 처남이 좋은 대학 나온 것도 아닌데 연봉 사천오백만 원이면 웬만한 회사 대리보다 더 많이 받는다고요.
월급 많이 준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나니까 삼백만 원 될까 말까 하더라고. 돈도 겨우 그것밖에 안 주면서 퇴근도 일찍 못하게 하면 어디 노동부에 신고라도 하려다가 참은 거야.
네? 신고한다고요? 제 친구는 제가 부탁해서 처남 취직시켜주고 연봉도 남들보다 오백만 원 더 주기로 한 건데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공장에서 일하는 공돌이 같은 거 말고 자네 회사처럼 넥타이 메고 출근하는 곳으로 해줘. 자네 작은 아버지한테 다시 한번 잘 이야기해봐.
못 들으셨어요. 저희 회사는 하루가 멀다 하고 야근이에요. 두 달 동안 삼 일 야근한 걸로 장모님이 이렇게 화를 내시는데 처남이 저희 회사 다니면 매일 야근인데 어떻게 다니겠어요?
아니, 그게 또 회사마다 다른 거지. 공장에서 백날 늦게까지 일해봐야 아무 소용도 없잖아. 좋은 회사 다니면서 많이 배우고 야근을 하면 그건 또 다른 문제지.
죄송해요. 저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웬만한 대학 나온 사람들도 업무 적응을 못하는데 처남은 여기 못 다녀요.
시키면 다 똑같이 하는 거지 뭐가 문제야? 남들이 보면 엄청 대단한 대기업 다니는 줄 알겠네. 유세 떨기는.
저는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다음에 찾아뵐게요. 장모님의 무례한 부탁을 거절하고 제 친구에게 전화해서 무례함을 사과했어요. 괜히 저희 집안 식구를 취직시켜줬다가 회사 분위기만 흐린 것 같더라고요. 회사에 늦게까지 남아 일을 하고 있었는데 한참 뒤에 아내한테 연락이 오는 겁니다.
아니, 진짜 내 동생이랑 우리 엄마한테 왜 그래? 당신이 얼마나 대단한 회사 다닌다고 우리 식구 무시하는 거야?
무시를 하긴 내가 언제 무시를 했다고. 자꾸 안 되는 부탁을 하니까 그렇지.
그냥 좀 취직시켜주면 안 돼? 사무보조나 아무거나 시키면 될 거 아니야? 내 동생 넥타이 메고 출근하는 게 우리 엄마 소원인데 그런 것 하나 못 들어줘?
응, 안 돼. 여기가 내 회사면 뭐 어떻게든 자리를 만들어 볼 수도 있겠지만 우리 작은 아버지 회사잖아. 피해 끼칠 수는 없다고.
내 동생이 피해 끼치는 거야? 와, 진짜 오빠 말 심하게 하네. 평소에 우리 식구 얼마나 무시하면 이런 말이 자연스럽게 나와?
내가 언제 무시했어? 당신도 적당히 좀 해.
내가 뭘 어쨌다고. 완전 나쁜 사람 만드네. 당신, 우리 엄마가 당장 이혼하고 집에 들어오라고 하는 거 알고 있어? 불쌍해서 내가 참아주는 거야.
안 참아도 돼.
뭐라고?
안 참아도 된다고. 그냥 오늘 당장 짐 싸서 너네 집으로 가. 오히려 내가 이제는 못 참겠다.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진짜 웃긴다.
나 잘한 거 없어. 근데 너랑 장모님이랑 동시에 헛소리하는 거 더는 못 들어주겠다. 그냥 여기서 끝내자.
진짜 나랑 이혼하려고? 진짜야? 여보, 나 짐 싼다. 진짜 간다.
결혼식 올리고 딱 삼 년 만에 아내를 쫓아냈고 이젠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잔소리하는 사람들 인생에서 사라지니까 바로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네요. 다만 아내가 아직 이혼 서류에 도장을 안 찍고 잠수를 타고 있는데 어차피 다시 합칠 마음이 전혀 없기 때문에 결국 시간 문제라고 생각해요. 평생 일도 안 하고 백수로 살던 여자를 데려다가 한 달에 사백만 원씩 생활비를 주고 있었더니 자기가 어떤 처지인지 전혀 감이 없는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